자, 세 점 얘를 지나는 원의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라. 어, 두 개의 점만 가지고는 하나의 원이 확정이 되질 않습니다. 그 두 점을 지나는 원은 무수히 많죠. 그죠? 하지만 이 두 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원 중에서 제삼의 새로운 점을 하나 딱 주면 이 점마저도 지나는 원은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점이 결정이 되면 그거를 지나는 하나의 원은 유일하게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그 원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어, 뭐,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제일 그 생각하기 쉬운 거는, 어, 일반형 있잖아요. 일반형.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이런 거죠. 이거 꼭 대문자로 안 써도 되, 되는데, 숫자이기 때문에. 자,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정계수가 세 개가 있어요. 이차 계수가 일로서 똑같기 때문에 원의 방정식은. 그러니까 이 에이비씨만 구하면 되니까 이 세 점을 엑스, 와이에다가 대입합니다. 그래서 이 어, large 에이비씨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죠. 그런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해볼까요? 어, 일, 영 대입하면 어떻게 돼? 일, 영, 일, 영 대입하면 엑스, 와이에다가 그럼 얘는 이제 일 되고, 요 세 점 다 대입해야 되니까 밑에다 쓰겠습니다. 요 경우에 음, 일, 그 다음에 이건 없어지니까 요 a 남고 플러스 c는 영이다. 이런 식 하나 남, 되고요. 그 다음에 삼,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구 플러스 어, 삼 에이 그리고 c는 영이다. 이런 식 하나 나오겠죠. 또 하나 마이너스 일, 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일, 이를 대입을 하면 엑스와이에다가 어떻게 되냐? 일 음, 플러스 사 마이너스 a 아, 플러스 이비 플러스 c는 영이다. 이건 좀 복잡하네. 자, 이걸 연립해서 푼다 그러면 일단 요 위에 두 식에서 아래에서 위로 빼면 a하고 c만 있으니까 지금 아, 팔, 이쪽 팔 되고 요거는 플러스 얼마냐? 이에이죠. C 지워지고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사라는 게 바로 나옵니다. a가 마이너스 사면요, c는 또 어떻게 나옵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c가 아니니까 c는 삼이다. 그럼 요 밑에 식에서 오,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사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 이비, 이비, 이, 어, b는 모르니까 일단 그냥 쓰고 c는 삼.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럼 뭐냐 이거? 구에다가 십이죠. 그래서 이비 플러스 십이.
그게 영이다. 따라서 b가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죠. 그래서 A, B, C를 다 구했지 않습니까? 요거 마이너스 사, b가 마이너스 육, c가 삼이다. 자, 그래서 원의 방정식을 구했어요. 중심과 반지름을 알려면 이거를 표준형으로 고치면 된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그러면 사 필요해. 한 번 더 하고 빼줘. 그 다음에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구 필요해. 한 번 빼줘. 자, 그 다음에 상수항, 원래부터 있던 순수한 상수항은 삼이죠. 자, 요 식을 이렇게 변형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완전 제곱식 묶는 거죠. 세 개 묶어서 이렇게 되고, 또 세 개 묶어서 이건 다 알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삼 플러스 삼 하니까 마이너스 십 넘어가서 플러스 십 이렇게 되는 거죠. 답은 나왔습니다. 뭡니까? 중심의 좌표 이 콤마 삼이죠. 반지름의 길이 십이라고 하면 안 되고 루트 십입니다. 이쪽은 r제곱이기 때문에 r은 루트 십이죠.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되시죠? 자, 사실 이 방법이 제일 이제 좀 생각하기 쉬운 방법인데 조금 변형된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 일 콤마 영, 삼 콤마 영은 다 x축 위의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원의 x절편 두 개를 알려준 거죠. 그죠? 어, 그러면은 이러한 원을 하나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또 하나의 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이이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다 이렇게 그리지 않고 위쪽으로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좀 더 이제 원이 커야 되겠지만 우리는 딴 건 몰라도 중심의 x좌표가 이일 거다라는 거는 알 수 있죠. 그죠? 실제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사실은 이 그림만 대충 그려봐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좀 변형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순수하게 그냥 삼원일차 연립방정식을 풀었지만 되시죠? 자, 그래서 세 점의 좌표가 주어질 때는 일반형을 가지고 푸는 것이 좋다. 대체로 말이죠. 원의 방정식은 일반형이 아니라 표준형을 가지고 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어, 예외적으로 이렇게 세 점이 딱 주어지고 반지름이나 중심의 좌표에 대한 정보가 처음에 문제에 나와 있지 않을 때는 그냥 일반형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론 나중에 이제 이런 게 필요하다 그러면 또 표준형으로 바꿔야 되는 불편함은 있지만. 되시죠? 자, 밑에 유제 하나 있어요. 풀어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예제 팔 번입니다. 어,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방정식 이것이 원을 나타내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해라. 일반형으로 주어져 있죠. 어, 이걸 표준형으로 고쳐보면 그 원이 될 조건을 우리가 어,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뭐가 필요합니까? 일이 필요하죠. 그래서 일 한번 더해주고 빼주고, 그 다음에 y 같은 경우는 y제곱 플러스 사와이니까 사를 한번 더해주고 빼주고 이러면 됩니다. 그럼 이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세 개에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되고, y제곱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사 해서 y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떨거지들 한번 다 모아보자고. 뭡니까? 이거, 이거, 요거. k까지, 그죠? 그러면은 이게 뭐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 어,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이네. 그러면 절로 넘겨. 반대로 어, 넘기면, 그, 이항을 시키면 말이죠. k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이 마이너스 k라고 볼 수 있죠. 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게 원을 나타내려면 어떻게 하냐. 이쪽이 뭐야? 이게 r제곱이니까 이쪽이 양수가 돼야 됩니다. 영이 돼도 안 되죠. 그러면 점이 돼버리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k가 이보다 작으면 된다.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그죠? 어, 참고로 반지름의 제곱이 예, 이렇게 어, 양수로 나오는 걸 이제 실원이라 그래요. 실, 실제로 있는 원, 실원. 음수인 건 허원이고 영인 건 점원이라고도 부르는데 뭐 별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됐죠? 두 번째 거. 자, 방정식 이것이 나타내는 도형의 반지름의 길이가 예, 이보다 큰 원이 되도록 하는 아, 실수 k 값의 범위. 뭐 비슷한데 이번에 그냥 단순히 원이 되냐 마냐 문제가 아니라 뭐 이게 나타내는 도형이 당연히 뭐겠어요? 원이겠지, 원. 그 원이 반지름이 이보다 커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이것도 이렇게 표준형으로 고쳐보면 되겠죠. X제곱 플러스 사엑스 있습니다. 자, x제곱 이건 밑에다 써볼게요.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해주고요. y, y제곱 이거 플러스입니다. 앞에. 아, 플러스 케이와이 플러스, 자, 뭡니까? 아, 요거의 절반 이분의 케이의 제곱을 한번 더 해줘야 되겠죠. 지금 뭐야? 완전 제곱식 만들라고 지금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그럼 똑같은 거 한번 빼줘.
그죠? 그 다음에 원래 있던 놈들, 원래 이제 x도 y도 붙어 있지 않은 상수항들 이렇게 적어줍니다. 차, 복잡하다. 그럼 이제 요거 세 개 묶어서 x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 되고요. 요거 세 개 묶어서 y 플러스 이분의 k의 제곱. 그래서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k 되는데, 사실 이 문제는 중심의 좌표가 별로 중요하지 않고 반지름이 중요한데요. 다 절로 넘기겠습니다. 근데 일단 넘겨볼게요. 어, 이거 넘어가면 사분의 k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사가 되죠. 되겠습니까? 지금 상수에 해당되는 게 이제 요 동네란 말이에요. 요 동네, 요 동네, 요 동네. 요거 다 넘긴 거야, 지금 일로. 그죠? 등호 우변으로, 우측으로 옮긴 겁니다. 그럼 일단 얘가 양수가 돼야 되겠죠. 양수가 되는 건 물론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보다 커야 된다 그랬는데, 자, 일단 이거 한번 보겠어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케이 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플러스 사죠. 자, 이건 k에 관한 이 차식이잖아요. 이 차 함수거든요. 요게 이제 반지름이 이보다 큰 원이라는 얘기는 얘가 r제곱이니까 얘가 뭐야? 사보다 커야 되는 거예요, 얘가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어. 이의 제곱, 반지름의 제곱인 사보다 커야 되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k의 범위를 찾아야 되는데, 자, 이 부등식을 풀어보자 이거야. 사가 지워져요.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한다? 마이너스 사를 곱하는 게 좋겠죠. 마이너스 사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삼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사를 양변에 곱했습니다. 자, 이거 지금 지워지면서 이쪽은 영인데, 아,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음수 곱했으니까. 그러면 여기 뭐야? k로 묶어서 삼 케이 플러스 사야. 그게 이렇게 돼. 자, 그럼 이 차 부등식이란 말이야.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서 영 사이다. k가, k가. 그죠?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이거 되겠습니까? 자, 일 번보다 이 번이 살짝 더 어렵게 느껴지는데, 이 두 문제 어, 참고로 꼭 알아둘 만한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그 원리에 해당되는 그 질문을 두려워해서는 안 되죠. 밑에 유제 두 개 있습니다. 풀어보시고 필수 예제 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예제 구 번입니다. 아, 뭐 이제 주제가 좀 긴데, 그 원 밖의 한 점과 원 위의 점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다.
뭐 말은 긴데 그림으로 설명해 보면 사실 간단한 얘기예요. 문제를 보겠습니다. 점 A가 마이너스 일, 영이고 원 얘가 있어요. 이 원은 일단 우리가 그림을 그리려면 표준형으로 바꿔야 되겠죠. 지금 일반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요거 위에 점 P에 대해서, 대해서 어, 선분 에이피 길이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라. 그럼 얘를 일단 그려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어, 뭐가 필요합니까? 플러스 사가 필요하죠. 마이너스 사 해주고 다시. 그 다음에 y 같은 경우에 y제곱 마이너스 y니까 플러스 뭐가 필요하냐? 구가 필요하니까 마이너스 구 다시 한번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x 음, 마이너스 이의 제곱 되죠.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y 가지고 또 우리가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제 완전 제곱식 변형은 많이 해봐서 이제 익숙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이 상수로 남았어요. 마이너스 십삼 플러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이고 넘어가서 플러스 삼이네. 자, 이것은 뭡니까? 어, 이 원은 말이죠. 어떤 원이죠? 이 원은 뭐 좌표 평면에 그리지 않고 그냥 대충 그릴게요. 중심의 좌표가 이, 삼이야. 그리고 반지름이 얼마냐? 반지름이 루트 삼이야. 그죠? 자, 마이너스 일, 영이라는 게 이 원의 이제 바깥에 있는 점일 겁니다. 이 원의 바깥에 있는 어떤 점 마이너스 일, 영이 있는데 이 점에서 이 원주상에 있는 점 P 하고의 거리가 제일 짧을 때와 제일 길 때가 언제냐 하는 건데, 이건 말이죠. 이렇게 세면 돼요. 어, 이렇게 구합니다. 이 원의 중심 있죠. 이 원의 중심. 중심까지 일단 선을 그어. 그래서 쭉 더 나가. 그럼 요 점이 제일 먼 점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조금이라도 옆으로 가면 더 가까워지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제일 가까운 점 바로 요 점이야. 즉 중심까지를 가서 그 요 길 있죠. 어? 이 A점에서 중심까지의 거리, 요 길이에서 반지름을 빼면 요 길이가 나오죠. 이게 최소값입니다. 이 원주상의 점까지 길이의 최소값. 그 다음에 어, 제일 긴 거는 반지름을 더하는 거죠. 요 길이에다 반지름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어, 제일 짧은 거와 제일 긴 거의 차가 바로 지름이 되는 그런 상황이 돼요. 자, 여기선 최대 최소값을 따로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뭘 구하면 되겠습니까, 이제? 그렇죠. 이 원의 말하자면 중심을 찾아서, 중심 찾았단 말이에요. 중심까지의 거리, 요 중심까지 거리를 구해서 반지름을 거기서 빼면 요 길이가 나오고, 반지름을 요 중심까지 거리에다가 더하면 제일 긴 거 나오고, 그렇다는 얘기야. 자, 그럼 볼까요? 이 빼기 마이너스 일, 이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어, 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네. 삼의 제곱이죠? 삼 빼기 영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얘가 뭐냐, 이게 뭐냐 이거? 삼의 가 구, 구, 루트 십팔이네. 루트 십팔. 아, 요거는 이제 삼 루트 이라고 보통 적죠.
그럼 삼 루트 이가 이제 요 길이가 나오는데 거기다가 반지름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자, 반지름 아까 얼마라 했냐? 반지름 루트 삼이라고 했다. 루트 삼. 요게 맞으면 A에서 이 원주상에 있는 점하고 이은 거 중에서 최소인 값이 되는 거지. P가 여기가 아니라 이제 여기 있을 때가, 요게 P일 때가 최소고 요게 P일 때가 이제 최대가 된다는 얘기야. 중간에 뭐 이제 이런 것도 있고 뭐 딴 것도 있겠지만 제일 짧은 거 제일 긴 것만 얘기하면 이렇다. 그래서 최소값이 이거고 최대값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바로 알 수 있죠. 루트 십팔에다가 플러스 루트 삼을 한 거죠. 그죠? 아, 그래서 최대값에서 최소값 만약에 빼면은 이 루트 삼 지름 나온다니까. 그죠? 여기서는 근데 물어본 게 요 각각 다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쉽죠? 이 문제는. 자, 그 밑에 있는 유제 해 보시고 나서 이제 조금 어려운 문제 아폴로니우스의 원 아, 해보겠습니다. 자, 예제 오 번. 어, 두 점 A, B로부터 거리 B가 이 대 일인 점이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라. 어, 우선 말이죠. 두 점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수직선상에 그 마이너스 사 콤마 영과 이 콤마 영이라고 하는 거는 X축 위의 점이죠. 어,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쯤 아마 원점이 있을 테죠. 그리고 Y축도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요. 어, 여기서 이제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이 된다. 그러면은 일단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다 사, 하나, 둘, 셋. 이게 삼 등분이죠? 똑같은 겁니다. 거리가 다 이잖아요. 그림은 조금 그런데. 그러니까 이 대 일인 점은 원점이죠, 일단. 여기 이 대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원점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원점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어떤 점이 하나 있는데 이 대 일인 게 있을 수 있는 거죠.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쯤 있다고 칩시다. 뭐 이쯤 있는 거 이, 이 대 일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 대 일. 심지어는 저, 저 끝에 가서 이 대 일. 육이라는 길이만큼 더 가가지고 십이 대 육 해가지고 이 대 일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점은 되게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건 뭡니까? 자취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취. 이런 점의 자취를 구하는 문제가 돼요. 자, 그러면 우리는 그걸 어떻게 하느냐. 어, 여기가 이제 점 A고, 여기가 이제 점 B잖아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점이 있는데, 그 P라는 점이 있는데, 거기서 A에 이르는 거리와 B에 이르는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케이, 요게, 어, K가 되는 그런 점들의 자취를 구하는 겁니다. 요거를 이제, 어, small 엑스와이라고 놔도 좋지만, 뭐 large 엑스와이라고 놓읍시다. 좀 구분을 하기 위해서. 난 일부러 이제 이러는 걸 좀 좋아해요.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 그렇게 되면은 어, 결국 이제 피에이 여기를 구하고 요거 대 피비 이걸 구해서 한 이 대 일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피에이라는 것은 x 플러스 사의 제곱, 그 다음에 그냥 y 제곱이죠. y 좌표니까 영이니까 루트 요거 대 뭐 밑으로 적읍시다. 요거 대 피비, 어, 이거는 이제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죠. 역시 그냥 y 제곱이고요. 자, 피에이 대 피비 요거는 이 대 일이다. 자, 그럼 이거 루트 하나로 묶고 양변 제곱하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루트는 없어지고, 그죠? 양변 제곱해서 이쪽이 사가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되시죠? 그럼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서 x 플러스 사의 제곱 y제곱 equal 네 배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전개합니다. x제곱 플러스 뭐죠? 어, 팔 엑스 플러스 십육 그리고 y제곱이고 이쪽은 자, x제곱이니까 사 곱해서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사, 십육 엑스 플러스 음, 뭡니까? 어, 얘도 그냥 또 십육이네. 그 다음에 사와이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음. 그럼 오른쪽으로 이제 다 넘겨볼게요. 오른쪽으로 우변으로 넘기면 x제곱 여기 있고 y제곱 여기 있어서 뭐가 됩니까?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와이 제곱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팔, 팔 엑스가 아니구나. 이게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는구나. 어, 마이너스요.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y는 없죠? 일차항이. x만 지금 있고 십육은 지워져 버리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얘는 뭐냐 이거지. 얘는 양변 삼으로 나눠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는 영이다. 이렇게 되고요. 어, 얘가 말하, 말하자면 요, 요 P점의 자취의 방정식이에요. 이건 뭐 원이죠, 원. 이걸 이제 소문자로 바꿔서 쓰면 이렇게 되는데, 그, 이거를 이제 일반형이니까 표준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니까 십육에 한번 더해주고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음? 그 다음에 y제곱 equal 십육. 자, 요것이 바로 P점의 자취. 어떤 원이죠. 어떤 원이냐 하면 굳이 해석을 해보자면 그 사, 영, 사, 영 한 이쯤 되겠죠? 요 점을 중심으로 하면서 어, 반지름이 사인 원입니다. 그러니까 원점 지나죠. 그럼 걔를 한번 그려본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원점하고 요 위에 이 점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원이 되는 거죠. 굳이 뭐 좀 그려보자면 이런 원이 됩니다. 이런 원. 자, 근데 이 원은 말이죠. 얘를 쭉 X축을 연장을 해보잖아요. 그럼 여기는 팔이겠죠. 그래서 아까 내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그 이 길이하고 이 길이 이 대 일, 이게 이제 육, 십이가 되는, 결국 뭐예요? 얘는 에이비의 이 대 일 내분점이고 얘는 이 대 일 외분점입니다. 그러니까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이런 원을 우리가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다 그래요. 우스의 원. 이게 뭐냐 하면 두 점에 이르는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의 자취입니다. 응? 두 정점에 이르는 거리의 비가 어, M 대 N 뭐로 으로 일정한 점의 자취. 이 자취의 방정식으로 구하면 돼요. 구하면 됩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매번 이렇게 자취 방정식을 만들 게 아니라 그냥 M 대 N 내분점 하나 외분점 하나 찍어가지고 그걸 지름으로 해서 원 하나 만들면 쉽게 찾을 수 있다. 요거를 좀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